예, 앞무릎치기 정확하게 하면 상대방 날아갑니다. <laughs> 예, 보님. 저런 상황이 어떻게 펼쳐지냐 하면요, 우리가 서로 사람 대 사람이 밀고 있는 중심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상황에서 내 중심을 살짝 빼면 상대방은 중심이 앞으로 무너지게끔 돼 있거든요. 그런 중심을 이용한 기술이 앞무릎치기 기술입니다. <laughs> 네, 김태훈님. 앞무릎, 예, 던지기 표현. <laughs> 좋은데요. 그렇죠, 뽀님. 네, 맞습니다. 관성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창교육님. 이 사람의 중심을 이용하거나 그 힘으로 제압을 해서 이기는 이 오묘한 것이 씨름의 재미입니다. 자, 일 대일 상황이고요. 세 번째 판. 과연 누가 이길지요? 자, 자세. 자, 들배지기 김기수. 어, 좋은데요. 덧거리를 사용했던 한동규. 아, 그러나 김기수. <laughs> 들배지기 첫 스타트 아주 좋으면서 끝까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허리 샅바를 너무 잘 당겼고요. 마지막 엉덩이가 들어가서 붙이는 동작까지.